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친절한 주치의 신경외과 이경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미리 예고한 대로 척추 근력의 차이가 여러분 인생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과장해서 말씀드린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임상에서 많이 경험하고 많이 느끼고, 예, 정말 제가 많이 치료하면서 얻은 경험을 설명드리는데, 척추 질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의사를 만나는 것, 좋은 음식을 먹는 것, 좋은 생활을, 생활 습관을 갖는 것 다 중요하죠. 하지만 단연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근육입니다. 예, 근육의 건강, 예, 근육의 양, 이것이 정말 이 베이스에 여러분 깔리지 않다면은 여러분 정말 이 통증에서 벗어나기 힘든 겁니다. 먼저 얼마 전에 우리 저희 병원에서 정말로 극심한 통증 때문에 오신 환자분이 계셨는데, 근데 이분이 병원을 한 열 군데를 도신 것 같아요. 예, 정말 안 가본, 본인 말로는 선생님 저 안 가본 병원이 없고 안 해본 치료가 없어요. 젊으신 분인데 일상생활을 아예 못한 것뿐만 아니라 직장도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오셨는데 엠알아이를 봤더니 어, 별로 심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그분이 상처를 많이 입으신 거예요. 왜? 다른 병원 갔더니 그냥 가세요. 왜 왔어요? 이런 거 가지고 왜 와요? 아플 리가 없어요. 근데 아파서 온 겁니다. 그분은. 그죠? 또 하나, 또 하나는요. 반대로 어떤 분이 그냥 검진 목적으로, 검진 목적으로 오셔가지고 허리 엠알아이도 본인이 원해서 찍은 거예요. 찍었더니 협착증과 디스크가 너무 심한 거예요. 그런데 안 아픈 거죠. 맞죠? 본인이 안 아픈데 그냥 본인이 찍어본 거일 뿐이지 평소에 증상은 전혀 없었거든요. 이분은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안 아팠을까요? 그게 바로 근력의 차이인데요. 여러분, 어, 이상화 선수 아시죠? 스케이트 선수 이상화. 이상화 선수의 무릎의 연골은 거의 남아있는 게 없다고 해요. 조금만 더 운동을 했으면은 인공관절 수술을 받아야 됐을 정도로 굉장히 심한 퇴행성 관절염이 있다고 합니다. 야구 선수, 뭐 농구 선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몸을 많이 쓰는 운동 선수들은 사실은 우리 일상생활하는 일반인들에 비해서 협착증과 디스크, 관절 질환이 훨씬 더 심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선수들이 저렇게 스포츠를 하고 일상생활을 할까요? 바로 그것이 근육이라는 거죠. 근육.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아까 말씀드린 두 환자분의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좌측에 제가 예, 빨갛게 표시한 근육이 보일 겁니다. 가운데 있는 큰 둥그런 모양의 구조물이 바로 척추뼈입니다. 척추뼈를 양 옆에서 잡아주고 있는 까만색, 빨간색 동그라미 안에 있는 근육, 그것이 바로 척추를 잡아주는 코어 근육의 일종인 장요근입니다. 저 장요근을 보시면요, 첫 번째, 너무 너무 근육이 없어요. 그리고 그 근육이 척추뼈에 붙어있지도 않습니다. 근육의 볼륨도 작을 뿐더러 척추 옆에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척추뼈가 흔들려도 잡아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우측 보시면은 이분의 엠알아이는 동년배입니다. 예. 같은 부위를 하더라도 저렇게 코어 근육이, 장요근이 훨씬 더 많죠. 예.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실질적으로 근육은 감소할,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젊었을 때부터 아니면은 뭐 사십 대, 오십 대 관계없습니다. 그때부터 근력을 길어서, 척추 근력을 길어서 척추 주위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켜 놓으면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디스크와 협착증 발생한다 하더라도요, 허리뼈를 잡아주기 때문에 통증을 못 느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다른 분의 사례를 준비했습니다. 왼쪽에 있는 첫 번째 환자 보시면요, 역시 빨간색 동그라미 보시면은 척추를 잡아주고 있는 장요근이 굉장히 왜소하죠. 이분은 허리 엠알아이 보게 되면은 협착증과 디스크가 정말로 안 심했어요. 그런데 이분도 역시 극심한 통증 때문에 항상 주사와 강한 진통제가 없으면은 생활할 수 없는 분이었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이분은 반면 마찬가지입니다. 증상이 거의 없는 분이었는데 엠알아이 찍었더니 요추 사, 오 번에 추간판 디스크가 터졌어요. 터져가지고 상식적으로 따진다면은 이분은 다리가 마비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거의 누워서 걸음을 걸을 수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분은 본인 발로 걸어 들어왔고요. 통증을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떠한 차이가 이 두 분의 운명을 갈랐을까요? 예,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두 분의 차이는 바로 근력의 차이입니다. 그 근육, 근육 중에서도 척추를 양옆에서 보호하고 있는 코어 근육이죠. 코어 근육이 강하다면은, 코어 근육이 단단하게 여러분 척추를 잡아주고 있다면은 비록 여러분이 협착증과 디스크 때문에 고생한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수술하지 않고 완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이 코어 근육을 해결하지 않고는 아무리 좋은 주사와 시-, 시술과 수술을 받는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그 고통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아, 이 근육의 중요성을 이제 알겠어요, 선생님. 그런데요, 병원 갔더니 환자분은 협착증과 디스크 때문에 절대로 운동하지 마세요라고 하는데 운동을 안 해야 되는데 참 어떻게 근육을 기르죠? 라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그런데 잘못된 설명입니다. 척추 협착증과 디스크는 운동을 하지 않고 휴식만 취하고 누워만 있으면은 필연적으로 근소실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근육이 말라간다면은 절대로 이, 이 질환에서 여러분이 회복할 수 없는 것이죠. 당연히 운동을 해야 됩니다. 다만, 다만 운동을 하지 말아야 될 질환은 있습니다. 바로 급성기 척추 디스크 파열입니다. 디스크가 터져가지고요, 큰 덩어리가 신경을 누르고 있어가지고 다리가 마비가 된다거나 너무 극심한 통증이 있는 급성기 디스크 파열은 운동을 하지 않는 게 맞고요. 두 번째, 척추뼈가 약해서 척추뼈에 골절이 있는 분들은 역시 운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분들은 반드시 운동을 하셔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운동을 해야 될까요? 무조건 걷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은 뛰어야 될까요? 아니면은 헬스장 가야 될까요? 가장 안전하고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권장하고 싶은 운동은 당연히 걷기죠. 네. 여러분, 걷는 운동은요, 정말 기적과 같은 운동입니다. 우리 사람은요, 두 발로 직립 보행할 수 있는 유일한 포유류입니다. 넘어지지 않고 걷게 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근육과 많은 신경과 혈관이 우리 몸에 조-, 완벽하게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근육을 확보하고 기르신다면은 척추 질환에서 해방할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바로 밸런스 운동입니다. 밸런스 운동은 뭐냐면은 여러분이 좌우로 넘어지지 않도록 균형을 잡는 운동이거든요. 대표적인 게 뭐죠? 여러분 집에서 양팔을 벌리신 다음에 한 발로 서가지고요, 균형을 잡는 운동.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한 발로 서서 밸런스를 맞추는 운동만 해도요, 척추 주위의 코어 근력이 강화되는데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계단 오르기입니다. 여러분, 계단을 오르는 동작은요, 걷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하체와 코어 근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주의사항은 계단을 오르는 것만 도움되는 것이지 계단을 내려오는 동작은 척추 관절에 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르신들 계단을 오를 때 힘드시면요, 난간을 잡으시고 올라가시도 관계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로 버드독입니다.
Bird dog은요, 여러분이 굳이 시간을 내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죠. 매트가 있다거나 아니면 매트 없어도요, 푹신한 이불을 깔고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릎 밑에 조그만 방석을 대세요. 이 bird dog 운동을 반복해서 하신다면 역시 척추 주위의 코어 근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극심한 통증 때문에 운동을 하세요 하세요 했는데 내가 아픈데 어떻게 해요 라고 하는데, 여러분 단 열 발자국이라도 운동이 될 수 있죠. 그죠? 단 열 발자국 아니면은 스무 발자국이라도 걸으세요. 걷고 아프시면 쉬세요. 그리고 집에서 단, 단 삼십 초만이라도 한 발로 듣고 버티는 밸런스 운동을 해보세요. 그 시작이 중요한 겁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은 서서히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정말로 눈에 띄지 않지만 서서히 코어 근력이 강화되면은 여러분이 아파서 하지 못했던 계단 오르기 할 수가 있고요. 걷는 거리도 서서히 늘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팔 강에 걸쳐 가지고 척추 질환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과 치료법 그리고 운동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어, 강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척추 질환의 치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사실은 병원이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의 작은 변화죠. 음식과 운동, 자세 이런 것을 하나하나 교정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치료인 겁니다. 그 기본적인 치료를 한 다음에 의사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운동치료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반드시 선과 후, 핵심과 주변을 구별하셔가지고요, 가장 중요한 치료를 먼저 하는 것, 그것이 척추 치료의 가장 중요한 시작입니다.
평생학교.